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은 스트레이키즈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스트레이키즈의 신곡 소리꾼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오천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스트레이키즈는 지난 이십삼 일 정규 이 집 노이즈와 타이틀곡 소리꾼을 발표했는데요. 이는 작년 구월에 발매한 정규 일 집 리패키지 앨범 인생 이후 약 십일 개월 만이자 올해 유월에 종영한 엠넷 킹덤 레전더리 워 최종 일 위를 거머쥔 후 발매한 첫 앨범으로 각종 차트에서 최고 성적을 거두며 케이팝 사 세대 선두주자의 컴백을 실감케 했습니다. 타이틀곡 소리꾼 뮤비는 강력한 퍼포먼스와 역대급 콘셉트의 조화로 전세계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고, 지난 삼십 일 오후 세 시 사십오 분경 유튜브 조회수 오천만 건을 돌파하며 다섯 번째 일억 뷰 뮤비 기록을 향해 거침없이 달려가고 있는데요. 스트레이키즈는 My Face, 미로, 신메뉴, Back Door 총 네 곡의 뮤비를 억대뷰 반열에 올려놓았고, 지난 이십육 일에는 Back Door 뮤비가 유튜브 이억 뷰를 달성하여 확실한 글로벌 인기 상승세를 입증해 사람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신곡 소리꾼은 이십삼 일자 스포티파이 글로벌 톱 이백 차트에 백사 위로 진입했고 이십사 일자 팔십육 위까지 상승했는데요. 또 발매 이후 이십사 일까지 누적 기준 호주, 독일, 싱가포르 등 해외 오십이 개 지역 아이튠즈 송 차트 일 위에 올라 사람들의 화제를 모았습니다. 앨범 노이즈는 지난 이십삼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아이튠즈 월드와이드 앨범 차트 일 위의 자리를 수성했고, 지난 이십육 일자 한터 차트의 음반 일간 차트와 가온 차트의 리테일 앨범 일간 차트 정상을 차지하며 더욱 커진 음반 파워를 과시했는데요. 특히 이번 앨범은 선주문 구십삼만 장을 달성하고 지난 이십구 일 기준 한터 차트 판매량 육십사만 천오백팔십구 장을 기록하며 밀리언셀러 탄생을 향한 사람들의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스트레이키즈가 타이틀곡 소리꾼으로 화려하게 컴백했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오후 방송된 엠비씨 음악순위 프로그램 쇼 음악중심에서는 스트레이키즈의 컴백 무대가 그려졌는데요. 무대에 앞서 스트레이키즈는 저희가 오랜만에 컴백을 하게 되었다. 소리꾼 많이 지켜봐달라. 티비에서도 보셨듯이 비주얼적으로도 진화를 했기 때문에 보는 즐거움이 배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많은 분들이 즐겨주셨으면 좋겠다 라고 컴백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어 저희 두 번째 정규 앨범 노이즈는 스트레이키즈만의 소리들이 담긴 열네 곡이 들어있다. 스테이를 위해 특별히 유닛곡도 준비되어 있다 라고 덧붙여 사람들의 기대감을 자아냈는데요. 스트레이키즈는 타이틀곡 소리꾼에 대해 할 말을 음악으로 내뱉는 줏대 넘치는 스트레이키즈만의 소리를 엿들을 수 있는 곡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날 스트레이키즈는 곡 The View를 통해 컴백 무대 포문을 열었는데요. 마린 룩을 입고 청량한 매력을 자랑했습니다. 이어 소리꾼에 맞춰 마라맛의 무대를 선보였는데요. 소리꾼은 잔소리를 늘어놓는 잔소리꾼에게 줏대 있게 내 소리를 당당히 외치겠다 라는 메시지를 독창적인 화법으로 표현하여 강한 중독성을 유발하는 마라맛 장르의 맛을 확실히 살린 곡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스트레이키즈가 이천이십일 더 팩트 뮤직 어워즈에 출격합니다. 지난 삼십 일 더 팩트 뮤직 어워즈 조직위원회는 더 보이즈, 스트레이키즈, 에이티즈가 오는 시월 이일 온택트로 개최되는 이천이십일 더 팩트 뮤직 어워즈에 참석한다 라고 밝혔는데요. 이제는 당당한 글로벌 K-팝 대세 그룹으로 도약한 스트레이키즈가 이천이십일 더 팩트 뮤직 어워즈에 출격해 사람들의 기대감을 자아냈습니다. 올해 유월에 종영한 엠넷 킹덤 레전더리 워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한 스트레이키즈는 지난 이십삼 일 두 번째 정규 앨범 노이즈를 발매하며 우승 열기를 고스란히 이어가는 중인데요. 특히 이번 앨범은 구십삼만 장 이상의 선주문량을 기록했을 만큼 스트레이키즈의 폭발적인 상승세가 눈에 띄고 있습니다. 스트레이키즈와 많은 아티스트로 구성된 이천이십일 더 팩트 뮤직 어워즈 라인업이 순차적으로 공개가 되고 있는 가운데 또 어떤 스타들을 이번 시상식에서 볼 수 있을지 사람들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편 이천이십일 더 팩트 뮤직 어워즈는 팬데믹 사태 확산을 방지하고 전 출연진과 스태프 그리고 팬들의 안전을 위해 오는 시월 이일 온택트로 열립니다. 시상식과 관련한 구체적인 정보는 새롭게 오픈된 이천이십일 더 팩트 뮤직 어워즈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추후 공개될 예정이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제가 되었던 스트레이키즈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스트레이키즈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